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네덜란드 순방이 있었죠. 근데 이제 대통령의 해외 순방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해찬 총리 재임 시절에 같이 해외 순방도 여러 군데 다니셨을 텐데 혹시 기억나시는 에피소드나 음, 기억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음. 음. 이해찬 총리는 당시에 이제 책임 총리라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잘 안 가시는 곳도 직접 가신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레이, 그 미국의 빌 클린턴하고 어, 영국의 토니 블레어가 만든 진보정상회의라는 회의가 있었어요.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회의를 어, 헝가리에서 했었는데 그때 이제 대통령이 안 가시고 총리 취임 이후에 처음 그 회의를 가셨는데 그 다음에 이제 진보정상회의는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해가지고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그때 당시에 진보정, 진보정당이 집권을 하고 있어서 갔고 그런 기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네시아에 쓰나미가 크게 왔었어요.
음,
지금 우리 이제 재난 문자 막 보내잖아요.
네네.
그 시스템이 그때 총리님이 그 해외를 가셔가지고 아, 이거 재난을 알릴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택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준비를 해서 전 국민 재난 문자를 보낸 시스템이 정착이 됐는데, 실제로 이제 인도네시아, 스리랑카를 그 우리나라의 엔지오들하고 차트기라 그러죠. 전세기를 빌려가지고 아시안에서도 일부 협찬하고 해가지고 다녀온 기억도 있고, 그리고 이제 중동을 그 전세기를 빌려서 또 다녀왔었죠.
네네.
그때는 이제 현대건설이 중동에서 돈을 못 받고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가서 외교적으로 풀고 그런 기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외에서 할 수 있는 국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프랑크푸르트 도서전을 갔었는데 그 다음 도서전이 한국이 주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개최지로서 또 가서 이제 예우를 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죠.
네네. 아, 그러셨군요. 그렇다면 그 해외 순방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는지 국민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주로 회의를 많이 하죠. 근데 그 회의라는 것이 이제 긴 시간 실제로 이제 토론을 하는 회의는 아니고 상, 양국의 당사자, 당사국의 이제 그 외교 전문가들, 외교의 그 담당자들이 모여가지고 사전에 협의를 다 하죠.
네.
협의를 다 해서 실제로 이제 총리들은 가서 그 언론에 릴리즈 될 만한 발언들을 해서 그것이 릴리즈 될 수 있도록, 언론에 보도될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하죠. 그래서 주로 회의하고 교민 돌보는 일하고 회의하고 그 일이 대다수죠.
그럼 그 만찬이나 이런 외국 정상들하고 해서 식사 자리도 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게 술을 마시기도 하는지, 또 특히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 엑스포 투표 나흘 전에 어, 파리에서 총수들을 불러가지고 음주 파티를 했다는 소문도 좀 들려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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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어떠신가요? 그런 얘기들 들으시면은.
전 또 이제 청와대에 해외 나가는 직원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고 해봤지만은 그런 기, 그 기업인들이 같이 가, 대통령 가실 때는 같이 가시는데 같이 술 마시고 그럴 기회는 거의 없죠. 왜냐하면 기업인들은 또 저녁에는 지상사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해외 지상사들 회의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대통령 일정만 쫓아다니도 바쁜데 그럴 일은 별로 없고, 실제로 기업인들이 자기들 일정을 또 만들어 와요. 해외를 같이 가면서도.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일정을 또 하-, 수-, 수행하기 때문에 그럴 일은 거의 없고, 특히 뭐 외국 정상하고는 그냥 만찬할 때 건배주 정도 이렇게 하는 것이지 뭐 질펀하게 앉아서 술을 먹고 그런 거는 안 하죠.
음, 네네.
이제 다만 이제 저녁을 먹으면서 반주를 하는 경우는 이제 특파원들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수행 기자단하고는 뭐 예를 들어서 사박 오일을 간다.
네네.
그럼 한 셋째 날 정도에는 성방, 그 해외 순방 성과도 설명하고 또 국내 현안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하고 해야 될 거. 왜냐하면 수행 기자단이 일부 따라가거든요.
네.
총리실에도. 그런 경우들에는 이제 반주를 곁들일 수가 있지만은 그 같이 갔던 기업인들하고 술을 먹는다든지 뭐 외국 정상하고 술을 먹는다든지 이런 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실질적으로.
음. 그러면 이 폭탄주 소문은 뭐 아니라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 근데 저는 그 신빙성이 있는 게 그 발이 누구누구 관계자에 의하면 이 다 그 오 대 그룹 관계자에 의하면이거든요.
네. 음, 네네.
한겨레가 그걸 특종을 보도했던데 대통령실 관계자에 의하면 그러면 믿을 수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기업들도 이제는 제가 볼 때는 조금 한계치가 오지 않았나. 떡볶이 먹방부터 시작해서 뭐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은 지금 반도체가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대중국 수출이 안 돼가지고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대중국 무역 흑 적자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네. 예, 예, 네.
백팔십억인가? 그런 상황에서 반도체를 어떻게 지금 빨리 대중국 활로를 뚫어야 되는데 지금 뭐 그런데 계속 불려다니면서 병풍 쏘고 이런 걸 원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규제 완화가 한다 그래놓고 대통령이 규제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또 폭탄주 소문은 진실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시죠?
훨씬 가능성이 많다고 보죠.
예. 뭐 이것과 관련해서 또 올해 대통령의 일 년 순방 예산이 총 오백칠십팔억 원 정도가 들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전 정부의 두 배에 이른다고 하는데 실제 예산이 그렇게까지나 많이 들까요?
전체 예산 규모는 잘 모르겠어요. 전체 예산 규모는 잘 모르겠고, 일단 국빈 방문을 하면은 공식 수행원이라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오스트리아를 국빈 방문하셨었는데 이해찬 총리 시절에, 그러면 공식 수행원들의 식비, 여비, 숙박비는 그쪽 나라에서 다 제공을 해줍니다.
네. 네네.
다 제공을 해주고, 이제 실무 방문일 때는 저희들이 필요해서 가는 거니까 저희들이 비용을 부담하기도 하는데, 뭐 전체 규모는 잘 모르겠는데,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재벌들이 탄다고 해도 기자단이 탄다고 해도 기자단도 엔분의 일로 다 나눠서 내거든요, 요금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게 그렇게 국비로 가는 사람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예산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모르지만 전 정부에 비해서 훨씬 많이 든다고 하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지 않겠나.
음.
그 국회에서 어, 밝혀야 되지 않겠나. 물론 이제 업추비나 특수활동비를 통해서 가기도 하겠지만은 외교부 예산에 있거든요. 외교부 예산을 잘 면밀히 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건 실질적으로 뭐 국회나 어떤 기관에서 좀 자세한 조사가 좀 필요한 부분이겠네요, 그러면.
아, 그럼요. 예, 국회에서는 외교부 예산을 들여봐야죠.
음. 그리고 요새 좀 더 얘기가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김건희 여사가 리투아니아에서 경호원을 대동하고 명품 매장에 들어갔다 나오는 장면이 현지 언론에 찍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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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또 명품 가방을 직접 받았다는 또 요새 보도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말, 음. 그러니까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음,
대통령이 얼마나 막중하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 나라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자리에 있다는 걸 잊- 그 깨우치지 못하고 대통령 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해외를 이렇게 자주 나가시는 것도 그 여사의 생각도 좀 반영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음, 음,
개인적으로는. 근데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지금 그 어디에 가든지 한국 교민들이 다 있습니다. 놀랄 만큼.
네네.
그리고 누구든지 휴대폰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그 누구든지 다 촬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한다는 거는 어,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음. 이런 부분에서 국민들 굉장히 좀 한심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요.
그죠? 예.
제가 파리 같은 데 가면 이제 국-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네.
여행객들은 거기서 가방이나 디올 가방이나 이런 게 보통 요즘 디엘 유행하는 큰 가방이 있어요. 무슨 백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제가 그 출장 가서 보니까 그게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던데 삼백오십 유로 뭐 이 정도 하던데 그걸 살 엄두를 못 내잖아요.
네네.
왜냐하면은 그걸 갖고 오는 순간 갖고 들어오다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엄두를 못 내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대통령실은 파우치, 파우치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 검색을 안 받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심하고 그냥 뭐 하는 거죠.
음. 이런 부분, 부분들도 국민들이 좀 눈여겨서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네요.
아, 그럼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리고 해외를 또 우리 국민들이 많이 다니시기 때문에 금방 알죠.
음. 네네. 음.
그럼 이번에는 대통령의 정상 순방을 계기로 유치한 외국인 투자 금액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 투자 금액 신고액이 삼십일억 사천만 달러, 약 사조 원 정도라고 정부 발표가 있었어요.
우리한테 투자하는 게요.
네네.
예.
역대 최대 실적이라고 내세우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실제와 허상이 어떻게 어떤 것인지 좀.
음, 음. 뭐 이제 봐야 되겠지만은 엠오유라는 거는 원래 이제 별로 무의미한 거라고 우리가 다 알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박근혜 정부 때도 뭐 중동에서 엠오유를 엄청나게 맺었지만은 실제로 된 거는 제가 그때 한번 보니까 영 점 영 몇 프로 정도밖에 안 됐고, 근데 실제로 투자했다고 자랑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미국에 우리 기업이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네네. 음, 예, 예, 맞습니다.
반도체나 이런 문제 때문에. 그 규모가 약 칠십일조라는 거 아닙니까?
음,
거기다가 중국에 투자해 놓은 반도체 공장들이 지금 가동을 못하고 있잖아요.
네.
삼, 삼성이나 에스케이나. 근데 우리가 투자했는데 실효성에 대해서는 전혀 점검이 안 되고 외국에서 투자하겠다? 그거 이미 뭐 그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는 그 문재인 정부 때 이미 투자하기로 한 거잖아요. 이천육백억 규모로.
네네네.
근데 그게 삼성에만 필요한 거거든요. 에스케이는 그게 직접 관련이 없어요. 삼성에서 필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근데 에스케이 회장까지 이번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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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데리고 왔잖아요.
같이 갔었죠. 네네.
그 회사로서는 황당한 거죠. 자기들의 모든 기술이 노출되는 위기에 처해 있는데 그런 그 눈 가리고 아웅하는 성과를 위해서 모든 국민들이 위키피아만 찾아봐도 알 수 있는, 모든 국민들이 그런 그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국민들을 자꾸 눈가림하고 속이려고 하면 안 되죠.
그렇다면 꼭 그래야만 했, 했다는 뭐 이유가 있었을 것도 같은데 어떻게 예측을 하죠?
아니 해외를 갔으니까 해외를 갔으니까 뭔가 성과는 내야 되고 기자들도 우우 따라갔는데 브리핑을 해야 되고 기자들이 가서 늘 뭐 여사가 어디 가나 이런 것만 찾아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런 건 다 비공식적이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기자들 이번에 어 엠비씨 그 바이든 날리면 그 기자분이 책 쓴 거 보니까 좋은 이야기가 있던데 다 통제한다는 거예요.
네네.
아무것도 못하게.
예.
그러니까 다 모든 사진도 대통령실에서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항상 모든 일이 있으면은 바로 기자실에서 브리핑을 다 해줬거든요.
또 이어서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요새 요번 네덜란드 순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마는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 때만 되면 외교 결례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음. 그건 시, 심각하죠.
예.
예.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왜냐하면 외교부에는 대통령의 의전을 맡는 의전장이 있어요.
네네.
거의 이제 우리로 치면 일급 공무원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의전장 밑에 의전과장이 있어갖고 이 의전과장은 국무총리 이제 해외 순방이나 이런 걸 전담하는 직원이 또 있어요. 의전장을 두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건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의전장이 다 있거든요. 우리 해외 나가면은 대통령 비행기에서 내릴 때 제일 먼저 맞이하는 사람들이 의전장들이 많아요. 이제 그거는 상, 서로 간에 의전을 갖추기 위한 프로토콜을 갖추기 위한 일인데, 제가 제일 황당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 여러 가지가 많지만은 최근에 들어 제일 황당했던 것 중에 하나는 영국 그 수상 집무실을 지나가 버리잖아요.
음,
빨간 카페트도 깔려 있는데 미리 대통령한테 다 사진에 설명하거든요.
네네.
동선에 대해서. 브이아이피한테 뭐 예를 들어서 국무총리가 브이아이피로 가면은 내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 겁니다. 이런 거 다 심지어 이렇게 바닥에 테이프로 붙이기도 해요.
그렇죠. 네. 네네.
뭐 사열 열병 같은 거 할 때는, 사열 같은 거 할 때는. 그런데도 그걸 쑥 지나갔다? 그건 그 전날 들었는데 까먹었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 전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렇군요. 그 이번에 그 순방을 마치고 난 대통령실 관계자에 의하면 해외 순방이 삼십 개, 사십 개, 한 오십 개 정도 재임 기간에 그렇게 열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들도 좀 놀랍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기네스북에 한 달 안에 가장 많은 정상회담을 연 현대 외교사에서 좀 기록될 만한 대통령이다.
음. 음. 음.
뭐 이렇게 신청도 해볼 생각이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런 기사도 또 났고요.
그, 음.
한 언론에서.
예.
이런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지난번에 유엔에서 사십칠 개국인가 뭐 연속 연달아서 계속 회의에서 기네스북에 올린다고 했는데 기네스북에서 우리는 그런 기록을 기네스로 인정한 적이 없다고 거부한 사안인데 그럼 또 만들겠다는 건가요?
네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그 이런 기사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새.
기네스북에 올리면 되겠네요. 허무맹탕, 맹랑한, 맹, 맹탕인 정상외교 최다 많이 한 사람 이런 거로.
음, 그 방법도 있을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예. 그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나섰잖아요.
예.
나서서 해외 순방도 많이 다녔고 했는데 음. 지난해부터 지난달까지 기록해 보면 구십육 개국 정상 백십 명을 포함해서 총 사백육십이 명을 만나면서 예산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음.
오천칠백사십사억 원.
음.
이 금액을 썼다고 했는데 참패를 면치 못했어요.
음.
엑스포 유치에 실패하고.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한 육천억을 썼다. 백오십 개국을 상대로 육천억을 썼다. 한 나라에 그냥 한 사십억씩 나눠주는 게 난, 그 표를 받는데 더 도움되지 않았을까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법무부 장관까지 갔잖아요. 몰타인가.
예, 맞.
몰타를 법무부 장관이 왜 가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엑스포를 핑계로 해서 해외 돈잔치, 해외 여행을 마음껏 즐긴 그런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저는 해외 지사들이 우리나라도 많이 있잖아요.
네네.
파리 지사에 있는 대기업 파리 지사에 있는 분한테 이미 한 달 전부터 이야기를 들었어요. 참패한다. 이미 분위기 다 돌아섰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파리에서 폭탄주 먹었죠.
네네.
그, 그 투표하기 전에. 근데 프랑스는 사우디 지지했어요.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걸 핑계로 해서 국민들을 호도하고 마음껏 자기들이 해외여행을 즐긴 거죠. 그리고 사람을 진짜로 그 한 표 한 표를 줍기 위해서는 이전에 저도 이제 이해찬 총리가 그런 적이 있었는데 러시아가 반기문 의장을 유엔 사무총장을 반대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러시아를 꼭 한번 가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러시아 외교부 다른 사람은 만나지 말고 딱 타겟을 외교부 장관, 외교부 장관이 투표를 하니까 외교부 장관을 만났으면 좋겠다 해서 실제로 이해찬 의원이 일박 삼 일 일정으로 모스크바를 다녀오셨어요. 음. 예를 들면 그런 치밀한 작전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그냥 갔다 왔다 안 되죠. 그 이미 사우디는 어마어마한 오일 달러를 가지고 그 나라에 지원을 해줄 방안들을 다 계획을 가지고 플랜을 가지고 그 접근을 하는데 우리는 새로운 부산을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강남 싸이에 뭐 이런 거 틀고 그 피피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 정부 들어서 피피티 만드는 업체가 진짜 실력이 형편없거든요.
네네. 네.
국군의 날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진짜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만들어도 다 만들 수 있을 수준을 만드는 거 보면은 뭔가 다 이렇게 좀 흑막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게 다음 국회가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어서 국정조사든 뭐든 해서 다 밝혀야 될 것 같아요.